자, 어디 펼쳐주시냐면 뒤에 70쪽 한번 펼쳐주세요. 70쪽. 블랙라벨이요. 혹시 뒤에 없으신 분? 70쪽. 너 아까 나한테 받아가지 않았어?
어? 어디 갔지?
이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아니, 이건 상품.
여기, 여기. 70쪽 프린트 받으신 분?
저요.
없어요? 자, 진행할게요. 요거 진도는 40분 정도면 끝나요. 집중해서 잘 들어. 지방방송 끄시고. 자, 첫 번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볼게요. 근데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나오면 항상 대조되게 나오는 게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예요. 원래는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는요, 공식이 있는데 대학 과정이에요. 대수학. 대학교 1학년 때 이과생들이 배우는 칼큘러스라는 대수학에 나오는 건데, 우리는 고1이니까 그 공식을 사용하지는 않고요. 조금 돌아서 답을 구할 거예요. 자, 그럼 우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해볼게요. 그림으로 보여주자면 직선이 이렇게 있고요. 밖에 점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직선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고요. 이 점은 p, q다라는 거. 여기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때도요. 직선은 일반형이어야 됩니다. 표준형도 되지만 일반형으로 바꿨을 때가 훨씬 계산이 빨라요. 그러면 이 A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볼까라고 하면, 얘들아 이제 앞으로 고3 때까지요. 거리란 말이 있으면 그 거리 앞에는 두 글자가 생략되어 있어요. 무슨 글자냐면 최단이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무슨 뜻이냐? 너 학원에서 집까지 거리가 몇이야? 라고 하면 꼬불꼬불꼬불꼬불 돌아가서 오래 걸리는 걸 알려주는 학생은 없어. 여기서요, 대략 30분이요. 왜? 그냥 버스 한 번에 타면 30분 만에 가요라고 하지. 여기서 갑자기 엉뚱한 학교 갔다가 마포강 갔다가 집에 가는 친구들 50분 걸려요 라고 말한 친구는 없잖아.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거리라는 걸 구할 때는 수직, 점으로부터 그 직선까지 수직으로 그었을 때의 거리를 우리가 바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라고 하고요. 우리가 수학에서 거리, 고교 필수 단어죠. 영단어로 뭐죠? Distance. 그 앞 글자를 따서 바로 D라고 씁니다. 그럼 그 D는 공식이 뭐냐? 루트 X, 일반형 X 계수 제곱 더하기 Y 계수 분의 절대값 그 점을 직선에다 넣은 AP, BQ 더하기 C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그럼 저건 어떻게 도대체 증명된 겁니까? 라고 하면 진짜로 이 점을 구해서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증명할 필요까지는 없고 공식만 암기해 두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따라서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더한 거 루트분의 절대값 붙이는 이유는 알죠? 거리에는 뭐가 없다? 음수가 없다. 그래서 절대값을 붙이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선생님 그럼 이번엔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달래요 라는 거야. 근데 있잖아. 이건 되게 멍청한 애가 한 명 나한테 꼭 질문하거든. 매년 한 명씩은 있어. 이걸 설명하고 나면. 자, 뭘 질문하냐면 첫 번째, 먼저 개념부터 설명해 줄게. 선생님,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라고 하면 뭘 질문하냐면, 먼저 개념부터 설명하자면 거리 공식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없어요. 얘는 공식이. 그럼 고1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둘 중에 좋아하는 직선을 하나 골라요. 그 다음에 그 직선 위에 한 점을 고릅니다. 얘를. 그 다음에 그 점으로부터 반대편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를 풀어내는 데는 꿀팁이 뭡니까? 라고 하면 저 A점을 골라낼 때요. 되도록이면 이 A점에 X좌표 또는 Y좌표가 0이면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뜻이냐? 예를 들어서 얘가 2x 플러스 4y 마이너스 8은 0이에요. 그럼 내가 여기서 한 점을 잡을 거거든요. 물론 너네가 좋아하는 숫자 넣을 수도 있어. 근데 저는 5를 좋아합니다. 5를 넣어서 y가 말되는 거 찾아서 여기 좌표를 찾아도 되지만 결국엔 이 공식을 쓰려고 하면 요 p와 q가 어떨수록 좋아요? 이쁠수록 좋아요. 근데 그 이쁘다는 게 뭐냐? P나 Q 중에 하나라도 0이면 하나가 소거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다 이거지. 그래서 이 점을 잡을 때는 선생님 저는 x가 4고 y가 0 잡을게요. 동의. X가 0이고 y가 2 잡을게요. 동의. 뭐든 상관없어요. 어쨌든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점을 잡으면 얘를 그대로 다시 사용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질문하면 꼭 뭘 질문하는지 아세요? 한 명씩은 꼭 있어요. 매년. 뭐냐면 선생님, 결국에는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땐 얘들아 이 두 직선이 항상 평행해야 되거든요. 평행해야지 쓸 수 있어요. 평행하니까 문제를 내는 거고요. 그럼 성윤아, 그 바보 같은 애는 이걸 설명을 들은 다음에 나한테 따로 와서 뭘 질문할 것 같아? 아, 너는 바보가 아니니까 예측할 수 없지. 아, 그렇지. 그럼 준우는 가능할 것 같아. 준우야, 뭘 질문할 것 같아?
너도 이제 천재니까 걔네들 마음을 모르겠구나. 누구가 민재? <laughs> 바로 뭐냐면 둘이 평행 안 하면 어떻게 해요? 를 진짜 많이 물어봐. 근데 둘이 평행 안 하면 얘들아 웃기지 않니? 직선 두 개가 평행 안 하면 언제 어디선가 가서 뭐 해? 그러면 거리가 몇이야? 근데 꼭 야, 이 두 직선과 직선 사이는 두 직선이 평행해야지 돼 라고 가르쳐 놨더니 꼭 와서 선생님 평행 안 할 땐 공식 어떻게 적용하죠? 그럼 그림 그려봐 새끼야. 평행 안 한 거. 거리가 어떻게 되니? 0이요. 됐지? 아, 그리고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 했어요. 근데 이거 나중에 문제 풀 땐 까먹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4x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은 0과 ax 플러스 2 by 플러스 c는 0이다. 두 직선 사이 거리가 루트 5일 때 ABC 값 구하시오. 나한테 와서 뭐랬는지 알아? 선생님, 모르는 문자는 3개인데 저거 공식 쓰면 안 되지 않아요? 모르는 문자가 투성인데요. 그럼 한 대 저 터지는 거지. 왜? 일단 두 사이 거리가 0이 아니잖아. 그럼 이 두 직선을 뭐 할 수밖에 없어? 평행해야지. 그럼 강제로 A는 뭐야? 얘일 수밖에 없겠지. 근데 그걸 떠올리지 못한다니까. 지금은 아, 평행, 어떤 새끼가 평행 안 한대 저 병신 새끼 이러면서 막 웃잖아. 결국 자기한테 돌아옵니다. 와서 저한테 이거 어떻게 해요? 모르는 문자가 너무 많은데. 그럼 내가 그러겠지. 너가 아까 나한테 평행하다며. 그러면은 얘네 둘이 비율 관계가 똑같아야지. 4, 2고 그 다음 이제 거리 찾으면 돼. 여 위에 점 이쁜 것 하나 찾을까? 여긴 좀 더럽네. 0,2분의 1 잡으면 얘까지 거리 구하면 되지. 루트 16 더하기 4. 그래서 20분의 절대값 0 넣고 2분의 1 넣으면 1 더하기 c가 루트 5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없어져서 결국 절대값 1 더하기 c가 루트 100이니까 10이 나올 거고 얘가 결국 10 나오려면 c 값은 뭐던가 9던가 마이너스 11이면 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문제에선 줄 거야. C가 양수야, C가 음수야 라고 하면 그거에 맞춰서 답을 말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 가셨습니까? 그걸 지금 제가 70쪽과 71쪽 지금 설명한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어디 할 거냐면 76쪽 좀 한번 펼쳐놔 주세요. 76쪽. 바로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고3 때까지 내가 저번에 너네들한테 했던 것 같은데 고3 때까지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 총 몇 개죠?
어? 땡. 너네들이 배우는 총삼각형의 넓이 공식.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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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7개예요. 7개. 7개. 7개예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게 뭐예요? 초등학교 때 배웠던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있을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성윤이가 말한 대로 신발끈 공식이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신발끈 공식 한번 봐볼게. 일단 신발끈 공식이라는 것 자체가 언제 쓸 수 있는지가 중요해. 우리 신발끈 공식 언제 쓸 수 있죠? 세 좌표를 알 때 쓸 수 있는 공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듣는 친구들에서 제가 한 번 딱 공식 설명해 드릴게요. A, B, C, D, E, F 이렇게 돼 있고, 자, 우리 수학에서 면적을 뜻하는 영단어가 뭐죠? 면적. 다른 말로 해줄까? 동의어? 표면. 그러니까 그게 영단어로 뭐냐고. Surface라는 게 있죠. 그래서 surface가 면적, 표면을 뜻하는데 수학에선 면적이다라는 거지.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만나게 되는 S자는요. 여러분 우리 수학에서 소문자 D는 대부분 공식에선 거리를 뜻하고요. 대문자 D는 뭐죠? 판별식을 뜻해요. 그리고 수학에서 S 대문자는 뭘 뜻하죠? 면적을 뜻하고요. S자인데 여기 찍 하고 내려간 모양을 나중에 배울 거예요. 이게 바로 뭐죠? sum입니다. sum. S-U-M. 한글 뜻으로 뭐죠? 어? S-U-M. 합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가면 시그마를 배우면 S 짝대기는 합을 뜻하고 S는 면적을 뜻한다라고 보면 돼. 자, 그럼 신발끈 공식이 뭐냐? 2분의 1 곱하기 절대값. 자, 요 점을 순서대로는 아닙니다. 순차적으로 적는 거죠. 순서대로라는 건 ABC 적을 필요는 없고요. BCA, CAB 순차적으로만 적으면 되는데 처음에 적는 점은 규칙이 있어요. 0이 많은 것부터 적는 게 좋아요. 이 셋 중에 0이 만약에 얘가 제일 많다. 얘부터 적는 게 좋고요. 0이 얘가 제일 많다. 그럼 얘부터 적는 게 좋아요. 아무튼 순차적으로 적으면 A, B, C, D, E, F, A, B 절대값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제가 흰색끼리 곱해서 더하세요. 그래서 AD, CF, EB 곱해서 더하고요. 노란색끼리 곱해서 더하세요. 신발끈이 X자로 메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온 신발끈이거든요. AF, ED, BC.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그 두 개를 빼고 절대값 씌우고 2분의 1 개 최종적인 넓이 공식이다. 이게 바로 신발끈 공식이에요. 이해하셨죠? 다만 요 처음에 적는 건 두 번 적는 거고 이 두 번 적는 건 0이 많을수록 좋다. 그러면 소거되는 게 많으니까. 이해하셨죠? 이게 신발끈 공식이에요. 그러면 이 신발끈 공식이랑 항상 어떻게 보면 라이벌 관계로 나오는 공식이 하나 있어요. 너네들한테 한번 해줬던 것 같은데. 바로 뭘까요? 수학자 이름을 딴? 처음 들어보나? 헤론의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헤론의 공식. 헤론의 공식입니다. 그럼 얘 왜 헤론의 공식이 신발끈 공식과 항상 라이벌 관계냐면 얘는 세 좌표를 알 때 쓰는 공식이라면 얘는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쓸 수 있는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길이만 알려준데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공식부터 보여드릴게요. S는 또 면적이죠. 루트. 미안한데 여기서 S는 소문자 S입니다. 소문자 S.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고요. 여기서 소문자 S는 뭘 뜻하냐? A, B, C를 더해서 2로 나눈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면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준호야, 이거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넓이 말해볼까? 뭐 나오지? 6 나와. 자, 선생님이 예시를 직각으로 둔 이유는 넓이가 바로 구해지기 때문이에요. 근데 헤론의 공식은 직각이든 예각이든 둔각이든 다 쓸 수 있어요. 일부러 직각한 건 빨리 증명하려고. 자, 간다. 넓이는 루트. 준호야, 저 길이 다 더해서 이 ABC가 세 변의 길이에요. 다 더해서 2로 나눠봐. 뭐 나오지? 6 곱하기 6 빼기 한 변의 길이. 6 빼기 한 변의 길이. 6 빼기 한 변의 길이. 곱하면 6, 6에 루트 36은 똑같죠. 그래서 헤론의 공식은 상대적으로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쓰는 공식입니다. 다 쓸 수 있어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삼각형이 되는 모든 넓이에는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얘네 둘이 가장 라이벌 관계예요. 근데 그럼 이래도 돼요? 신발끈 공식이 생각이 안 나면 좌표를 아니까 거리, 거리, 거리 구해서 얘로 풀어도 되겠네요. 근데 이제 치명적인 문제점이 하나 있죠. 얘는 다행히도 얘가 다 더해서 2로 나눴을 때 유리수 또는 정수가 나왔으니까 망정이에요. 근데 좌표를 구해서 길이를 구했더니 뭐가 나와버리면? 루트가 나와버리면 그러면 세 변의 길이가 엄청 이상한 루트 3개짜리로 나올 수도 있고, 루트에서 루트 빼면 또 계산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헤론의 공식은 사실 그렇다고 해서 못 쓰는 건 아니에요. ABC가 꼭 다 정수여야 되냐, 자연수여야 되냐, 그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쓸 수는 있지만 계산이 힘들 때는 헤론의 공식보다는 신발끈 공식이 더 유용하게 쓰일 때가 많고요. 얘는 거의 모든 넓이 공식 중에 90%가 참 얘를 많이 활용하면 풀리고, 얘는 진짜 한 1%? 1% 정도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 저 헤론의 공식이 어디서 나오죠? 처음 배우는 데가 어디 단원일까요? 바로 삼각함수의 삼각법칙에서 나와요. 여러분들 나중에 삼각함수 배우면 삼각법칙 배우잖아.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 거기서 나오는 게 바로 헤론의 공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아까요, 넓이 공식이 7개라 그랬잖아요. 하나는 초등학교 때 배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두 번째는 신발끈, 세 번째는 헤론의 공식. 그 다음 나머지는 뭡니까? 네 개는 뭡니까? 라면 삼각함수에서 나와요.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한 넓이도 나오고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한 넓이도 나오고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대수 과정을 거쳐야지만이 배울 수 있다. 여러분들 고1 과정에서는 여기까지가 거의 마지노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에 대한 내용을 지금 제가 76쪽에 설명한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51번은 바로 신발끈 공식 갖다가 바로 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오늘 마지막 진도 77쪽하고 오늘 진도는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그러고 나서 밑에 문제 몇 개 같이 풀어보고 그 다음 숙제 미리 알려드릴 테니까 숙제 미리 풀다가 질문하다가 끝내도록 할게요. 자, 별표 치세요. 유형, 필수 유형 28번에. 바로 자, 일단 이렇게 보면요. 직선의 각을 2등분한다? 야, 이거 각의 2등분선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 평면좌표에서 각의 2등분선 법칙이 있었어. 자, 근데 이게 조금 비슷한 결이긴 해요. 그럼 잠깐만. 요거 한번 저거 뭐야. 복습 좀 하고 가자. 설마. 아, 이제 너무 지겨운데. 내가 너네를 못 믿어서 그렇거든. 우리 서로 신뢰도가 낮잖아. 너네랑 나랑 신뢰도는 몇 퍼센트야? 난 한 명 한 명 머리 위에 떠 있거든. 그 학생의 신뢰도가. 성윤이 지금 깜빡깜빡거려. 빨간색에서. 깜빡, 깜빡, 깜빡. 민재도 깜빡깜빡거리네. 여기서 좀 신뢰도 높으네?
너는 있잖아. 깎이다 못해. 마이너스야. <laughs> 농담이고. 자, 가볼게. 자, 각이등분선 법칙 기억나시죠? 그럼 준호가 한번 신뢰도 좀 올려보자. 준호야, 각이등분선 법칙 말해봐. 그러니까 뭐? <laughs> 대가리야. AB 대 AC는 BM 대 MC와 같다라는 거지.
네.
그게 일단 여기 어피치 대가리를 떠올리자 그랬어. 요거 떠올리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얘들아, 나 하나만 물어볼게. 집중해라. 저 각의등분선이 내가 안 했던 것 같아서 미리 한번 해줄게. 이 각의등분선이 누구랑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 같아? 얘랑 똑같은 개념을 쓰는 법칙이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 개념이 하나 더 있어. 뭘까? 뭐라? 아니야. 너가 아니야. 내심. 내심이야. 얘가 내심이랑 잘 나와. 왠지 알아? 얘들아, 내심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내심이 삼각형 뭐였었지? 안에 접하는 원이었어. 요렇게. 그럼 성윤이가 지금 내심이라고 했는데 외심했다 내심으로 바꾸긴 했지만 왜 이게 각이등분선과 밀접한 관련이 있냐 그러면 내심의 법칙은 가운데로부터 수직으로 그었을 때 요 길이가 다 같거든. 삼각원의 반지름으로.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세 점을 그었단 말이야. 이렇게. 그치? 그럼 내심이면 어디끼리 삼각형의 합동이었지? 꼭지점에 있는 삼각형끼리. 그래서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그리고 얘랑 얘랑 같았단 말이야. 근데 이 두 넓이가 같다라는 건 결국 합동이라는 건 여기랑 각이 어때야 돼? 각자 2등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바로 내심이랑 같은 개념이라는 거야. 여기서 요 원 다 지우고 요 하나만 선 남기면 어때? 각이등분선이랑 같은 원리지. 그치? 그래서 이게 각이등분선이 내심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이 많아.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 파푸스의 중선정리지. 파푸스의 중선정리는 요 가운데 선을 긋는다 그랬어. 자, 민영아, 너가 말해봐. 파푸스의 중선정리 공식. AB제곱 더하기 AC 제곱은 2 곱하기 괄호 열고 AM 제곱 더하기 BM 제곱과 같다라는 거지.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의 두 배와 같다라는 거지. 집중해라. 장난치지 마. 자, 그러면 얘랑 또 밀접하게 관련돼서 나오는 문제가 뭐일까?
내심.
아니. 저게 내심이니까 외심이라고 할 만하구나. 그치. 이게 무게중심이야.
그럼 도대체 왜 무게중심이랑 이 파푸스의 중선정리가 연결되어 있습니까? 그러면 무게중심이 나오는 원리를 알면 되지. 무게중심 탄생하는 원리가 뭐야? 한 점으로부터 맞은편 변의 중점, 한 점으로부터 맞은편 변의 중점, 한 변으로부터 맞은편 변의 중점을 이었을 때 만나는 점을 우리가 무게중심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얘도 결론적으로 다 그은 다음에 없애보면 어때? 아, 원래 파푸스의 중선정리도 똑같이 쓸 수 있겠구나. 그래서 얘는 무게중심을 뜻하고 결국은 몇 대 몇? 2대 1 비율 관계를 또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게중심만 던져줘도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알려주면 이 길이 구할 수도 있고 이 길이를 오히려 얘만 알려줬어. 얘만 알려줘도 여러분들은 다 구할 수 있어. 왜? 여기 알려주면 두 배 한 게 이거. 이거 아니까 이거 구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얘네 둘은 이 둘이 그리고 얘네 둘이 참 연관돼서 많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럼 지금 이제 직선에서 배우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은 이런 거야. 이거 1초 컷 공식도 알려줄게. 자, 예를 들어서 1번 직선이 이렇게 있었어. 그리고 2번 직선이 이렇게 있었어. 그래 놓고 내가 이러는 거야. 1번과 2번이 이루는 각도가 보여 라고 했어. 그럼 너네 몇 개 보여, 각도? 이루는 각. 4개인데 결국 몇 쌍이야? 두 쌍이지? 요렇게 같고 요렇게 같으니까. 그러면 여기를 내가 일단 요걸 A 각도라고 하고 여기 각도를 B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첫 번째, 저 A 각도를 정확하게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달라는 거야. 즉, 요거를 찾아달라는 거야. 요렇게 돼요. 요 파란 색깔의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달래. 또는 저 밖에 있는 B 내각을 2등분하는 직선을 찾아달래. 요 별표 두 개를 찾아달라는 거야. 근데 저 별표 두 개를 찾는다고 해서 공식을 두 번 쓰는 건 아니야. 한 방에 저 두 개가 다 나와. 그럼 도대체 저 한 방에 저 두 개를 찾는 원리는 뭡니까? 라고 하면 얘들아, 두 직선을 정확하게 이루는 각을 절반 자른다라는 건 요 파란색 위에 있는 점들과 1번까지의 거리랑 이 파란색이 있는 점들과 2번 위에 있는 직선까지 거리는 어떨 수밖에 없어? 그치, 같을 수밖에 없어. 그 이유는 정확하게 각을 이등분했기 때문에 이 거리와 이 거리는 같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너네들은 어떻게 할 거냐? 좌취의 방정식처럼 풀 거야. 얘를 x, y라고 두고 바로 1번과 x, y 사이의 거리를 찾는 거야. 그리고 2번과 x, y 사이의 거리를 찾는 거야. 얘와 얘 거리. 그 다음 그 두 거리는 어떻다? 같다 해서 찾으면 저 파란 색깔이 나와. 근데 파란 색깔이 두 개 나와. 그 이유가 뭐냐면 아까 성윤아, 우리 거리 공식 뭐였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루트 제곱 더하기 분의 절대값 AP BQ 더하기 C야. 선생님, 그럼 여기서도 이 공식 썼을 거고 여기서도 이 공식 썼는데 같다고 뒀는데 왜 갑자기 저 별표 두 개가 한 방에 구해집니까? 라고 하면 절대값이 있잖아. 절대값이 있으면 그 거리가 5여도 진짜 5일 수도 있고 진짜 원래는 마이너스 5일 수도 있거든. 그래서 얘가 답이 두 개 나오는 거야. 근데 얘들아, 이거 너무 귀찮지? 이거를 원래 너네들 사실 이게 서울여랑 숭문이 되게 좋아하는 문제거든. 서울여랑 숭문은 재작년, 작년 빼놓고는 2년 동안 출제를 했어. 그것도 서술형 1번으로. 이걸 그냥 서술하시오야. 두 직선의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을 찾으시오. 그럼 애들 어떻게 했어? x, y라고 잡고 문제에서 준 1번 직선하고 거리, 2번 직선하고 거리. 그래서 같다고 둔 다음에 마지막에 절대값 두 개가 같다고 나와서 걔네 둘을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라고 해서 두 개가 나오는 게 서울여가 항상 냈거든. 선생님이 뉴파인에 와서부터 시작해서 작년 빼고 맨날 냈어. 근데 이대부고랑 중앙여고는 어때? 심지어 중앙여고는 뭐도 없지? 단답형도 없어. 올 객관식이거든, 학교 시험이. 그래서 제일 짜증나. 찍어서 맞춘 애가 승리자야. 그래서 좀 저번 시험이 좀 난리가 났는데 어떤 학생이 5개를 찍었는데 5개가 다 2번이었어. 근데 올 2번으로 찍었다가 난리가 났어. 그러니까 걔는 다 맞은 거지. 5개를 찍었는데 올 2번이라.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거는 중간고사 때였고 이번 기말고사 때는 진짜 맨 마지막 23, 24번이 어려운 문제였거든. 근데 그거를 다 4번으로 찍었는데 다행히 답이 4번이었어, 둘 다. 그래서 이제 걔는 근데 이게 객관식은 이래서 안 좋아. 이게 열심히 공부한 애는 풀어서 틀렸고 아무것도 아닌 애는 찍어서 맞춰버려서 이 객관식의 이게 치명적인 단점인데 너네들은 어쨌든 서답형이 있으니까 공식 안 써도 돼. 이거 까이 거 그냥 알아만 둬. 너네들은 이제 바로바로 답 구할 줄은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한번 해보자 이거지. 너네들 이제 이거 꿀팁입니다. 그냥 써먹으세요. 1번과 2번을 2등분하는 저 파란색 직선 두 개 찾으시오 하면 1번의 절대값은 2번의 절대값과 같다. 끝입니다. 그냥 바로 답이 나와요. 자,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우리 53번 봐볼게. 53번 풀라고 하면 위에 문제 해설 보이죠? 필수형 28번처럼 풀어야 돼요. 그림도 그려보고 어디서 2등분이 되고 라는 거. 근데 우리는 고민 없이 53번 풀이가 뭐다? 절대값 2x 플러스 3y 마이너스 1은 절대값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2와 같다. 끝. 선생님, 그러면 혹시 이건 어떻게 풀어요? 절대값이 양쪽 다 있을 때는 한쪽은 그대로 두고 반대쪽은 하나는 그대로 두던가 하나는 마이너스 붙여서 쓰던가. 요게 정답입니다. 이제 이거 이쁘게 정리한 게 답이에요. 이쁘게 식 정리해 볼게. X 마이너스 5y 플러스 3은 0 하나. 그 다음에 얘 바꾸면 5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 하나. 끝. 둘. 이게 실제 정답이에요. 53번. 이게 바로 두 직선의 각을 2등분하는 직선이다. 왜 두 개 나온다? 그림으로 보여줬다. 요쪽에서 각 두 개, 요쪽에서 각 두 개 나오니까 얘는 즉 답이 두 개 나올 수밖에 없다. 이래놓고 학교 시험에서는 이런 것도 내요. 다음 중 기울기가 음수인 것만 찾으시오. 그럼 얘가 기울기가 음수니까 얘를 답으로 말한다든가 이렇게만 말해주면 되겠지. 이게 끝이에요, 사실상. 자, 그러면 제가 숙제를 일단 칠판에 적어 드릴 거고요. 숙제 안 되신 분들은 숙제 하시고 질문할 사람 질문하세요.